시간당이라면서요.
네, 시간당 돼요.
그래서 지귀연 판사가 시간 예민한 거예요.
네, 시,
어?
아, <laughs> 날이 아니라 시간으로 계산한 이유가.
<laughs> 어? 그것이 국룰 아닌가? <laughs> 우리 사진 분석이 좀 들어가야 되겠는데, 내가 이 사진을 이해를 못해가지고 업계 전문가인 엠씨 장원한테 내가 분석을 의뢰했더니 삼 종 텐카페라고 그러나?
아,
텐카페. 어.
여기가 이제 이종으로 허가를 받았다라고 알려져
갈라주.
아, 이 종으로.
있습니다.
허가는 이 종으로 받았는데 영업은 삼 종으로 하고 있다.
제 운영은 달라.
이런 거잖아.
일종, 일종.
아, 일 종?
일종, 일종.
아.
일종이 이제 예, 접객원이.
여, 여성 접객원이 있느냐 없느냐.
세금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세금 차이가.
그래서 한 곳에서 오래 영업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
약간 떴다방처럼
어.
여타방
예, <laughs> 육 개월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거나 약간 빌려주는 그런 데도 있대. 잠깐 영업하고 또 옮기고 오빠 일로 와봐 뭐 이런 거 하고 이런다고 하더라고.
사진을 가만히 보니까 남녀 남녀 가운데 여성이 있는 거야. 어, 이건 뭐 미팅 대열인데?
주선자.
<laughs> 그러니까 왜 혼자 앉아 있어?
<laughs>
이상하다 했는데 이게 바로 텐카페 방식이라는 거야.
그렇지.
이 분들이 일종의 매니저야.
음, 매니저.
자기 그 소속 아이들이 있는 것이고 로테이션을 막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리고 이 테이블이 자기 거야. 일종의 지입기사 같은 거야.
와.
요 테이블은 요 매니저 거, 요 테이블은 요 매니저 거, 그 지입기사처럼 일종의 플랫폼 노동이라고 할까?
그렇지. 지입 테이블, 지입 테이블. 어, 어.
<laughs> 업소는 플랫폼으로 제공되고 이 매니저가 들어와서 지입 방식으로 일을 하고 접객원들은 로테이션을 하다가 계속 돌지 말고 여기 있어. 그러면 그걸 묶는다고 표현한다고 하더라고. 업계 용어가 거칠어 보니까. <laughs> 묶어, 응? 파킹하는 거지. 거기에만 한 백오십, 이백이 들어가고.
아, 여기는 점오라고 부르더라고요.
저 뭐 묶고 파킹하고 그러면은 이제 적게는 백, 많으면 이백, 그것만으로 매니저한테 예약을 해야 되는 거라고 하더라고. 그렇다는 얘기는 매니저하고 이미 단골, 라포가 형성돼 있다는 거지. 일단 거기까지 내가 공부를 했고. <laughs> 디귿자로 이렇게 있는데 디귿자로 여기가 상석이라는 거 아니야. 처음에 이 사진 나왔을 때 구석에 있냐 이 사람이 그랬는데 상석에 있다가 여기로 쫙 온 거야. 그 다음에 이 왼쪽에 있는 사람은 건너편에서 넘어온 거야. 이동거리가 가장 길어. 그러므로 이 계급은 여기가 제일 높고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가 제일 낮다 계급이. <laughs>
장원이가 그래요? <laughs>
이 룸은 자본주의가 확실해가지고 계급 사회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서열이 확실히 있대요. 그럼 누가 사진을 찍었냐? 매니저일 것이다. 옥수수 수염차가 아직 개봉되지 않은 것으로 봐서 <laughs> 이 옥수수 수염차는 이런 유흥업소에만 공급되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아직 시작하기 전이다. <laughs> 그리고 얼굴이 불쾌한 것으로 봐서 <laughs> 전작이 있는 상태에서 네.
소맥, 삼겹살에 소맥.
어, 전작이 있고 막 도착해서 아직 시작 안 했는데 분위기가 좋아가지고 우리 한껏 찍죠 하고 찍었을 때 매니저가 찍어준 것으로 보인다. 그럴듯하지 않아요? <laughs> 요 세계는 우리 노영희 변호사가 잘 알더라고요.
잘 알지 못해요. <laughs> 근데 사실 맞는 말이에요, 다. <laughs> 남성분 옆에 여성분들이 다 있잖아요.
네.
저분들이 일 인당 시간당 얼마씩 다 이제 계산해가지고 원래는 차지가 따로따로 다 돼요.
그 시간당이라면서요.
네, 시간당 돼요.
그래서 지귀연 판사가 시간 예민한 거예요.
네, 시,
어?
아, <laughs> 날이 아니라 시간으로 계산한 이유가.
어? 그것이 국룰 아닌가? <laughs>
이른바 텐프로 아씨를 대리해서 소송을 내본 적도 있어요.
아,
어,
중상 정도 되는 데라고 하더라고요. 중간급 정도.
아, 최상은 아니고, 어,
최상은 아니고 텐프로라고 부르고 점오라고 부르고 이제 퍼블릭이라고 부르더라고요.
Public?
퍼블릭.
Public?
퍼블릭.
제가 대리했던 그 친구는 테이블 차지 이백만 원씩 받는 친구였어요. 그러니까 묵는데, 묵는데 이 사진 돌려보더니 텐프로까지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laughs>
연령대들도 한 삼십 대 중반 정도로 좀 높고 아, 다 알더라고요, 선수들은.
저걸 보고 삼십 대 중반이지?
매니,
어떻게 아지?
어떻게
저기
매니, 매니저가
알아?
아 중요한 거 중요한 거 그 얘기를 해본, 해, 해준 쪽의 근거가 저 지역이 저런 카, 그런 텐카페들이 그 오 점 오가 많대요.
삼십 대 중반인 거고 그 옆에 있는 여자들은 아니야.
아,
저쪽에서 일반적인 영업 방식이래요.
밖에서 또 노영희 변호사님이랑도 얘기를 했는데 <laughs> 이 장소에 대한 제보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다, 여러 루트로. 잖아요.
이거 하나만이 아니라 이 사진의 출처가 어딘지는 밝혀졌어요?
그렇죠. 그거는 이제 민주당에서 철저하게 봉인하고 있기 때문에 제보자를 보호하는 게 아닐까.
어. 그러면 여기 말고 다른 장소의 사진도 있다는 것도 노영희 변호사님 이거 아시는 바 있어요 혹시?
저는 아는 게 없어요. 저는 십 년 전에 가보고 잘 안, 안 가봐서 그 이후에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근데 그 엠씨 장원님과 오늘 같이 아침을 먹으면서 그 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룸살롱 이쪽은 다 비슷하대요. 별로 안 바뀌는 데가 또 그쪽이라고. 네.
왜냐?
아니, 그냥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지귀연 판사가 밤 여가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궁금해서가 아니라 윤석열이 돌아다닌다는 게 내란 세력이 여전히 살아있다는 강력한 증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해결하고 싶은 거지 사람들이. 그런데 안 간다 그랬어.
예. 그런데 안 간다고 했잖아요. 그건 이미 신뢰가 깨진 거잖아요.
그런데 법원이 왜 지귀연을 보호하고 있는 것인가? 혹은 쳐내는데 대타를 구하느라 시간을 끄는 건가? 내용을 가장 잘 알고 있을 노영희 변호사님. <laughs>
지귀연 부장님이 저런 사진이나 아주 구체적인 그런 것들이 공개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조금 있어요.
그러니까,
매우 친분이 두터운 관계이고 신뢰가 있기 때문에 사실 그런 사진을, 사진을 찍은 건데 찍고 난 다음에 그, 그 사진을 각각에게 보내줬을까?
그러니까 이 사진이 밖으로 나갈 일이 절대 없다고. 어.
안 보내줬을까? 홍사훈 기자는 뭐 당연히 자기는 갖고 싶다고 달라고 할 것 같아요. <laughs> 정말 내가 아까 방송하면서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예.
민주당이 저렇게까지 나오면 뭐가 있긴 있나 보다 생각해야 되는 게 정상 아닌가?
예. 그러니까 이, 그래야 되는데
근데 자기가 이런 곳에 안 간다고 해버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민주당 입장에서는 거꾸로 저렇게까지 얘기를 하니 또 사진을 공개 안 할 수도 없게 만들어버린 거죠.
원래 민주당이 가지고 있는 사진은 세 명의 얼굴이 다 보여요. 모를 리가 없어. 그 두 명을. 왜냐하면 지부장의 연령대가 있고 지부장의 연수원 기수가 있기 때문에 민주당의 그 국회의원 중에 변호사들이 서른일곱 명이에요. 팩트 체크하면서 다 이미 봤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치.
그런데 그걸 너무 강하게 부정을 하다 보니 오히려 그게 좀 더 의심을 사게 되고
아니, 그러니까 전면 부인하니까
그건 의심스러운 거예요, 분명히. 십여 년 전에 제가 뭐 십오 나왔을 때 법원 근처 식당만 가도 판사 메뉴가 따로 있는 곳들도 있었어요.
판사 메뉴가 따로 있었어?
네. 네, 법원 세트가 따로 있어요.
법원 세트가?
심지어 사법연수원 앞에는 사법연수원 세트도 팔았어요.
<laughs> 연수원 시절부터 특별 대우를 받는구나, 아예.
네, 사법연 네, 청탁금지법은 백만 원이 넘어야 되기 때문에 구십구만 원. 검사 세트, 그게 완전 또 유행했거든요.
구십구만 원 세트.
네, 구십구만 원 검사 세트.
사진 한 장으로 모든 게 거짓말이 돼버렸잖아. 근데 여기서 궁금한 건, 그래서 법원이 지귀연 판사를 보호하려고 하는 거예요, 끝까지? 아니면,
법원 입장에서 보호를 하고 싶었을 거예요.
어.
그랬는데 삼겹살 발언이 나왔고 그 이후에 곧바로 민주당에서 저걸 터뜨려버리고 이제 일파만파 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여기저기 관련된 <laughs> 제보를 막 더 이상은 조금 힘들어지지 않았을까.
여기 관련돼서 제보가 엄청 쏟아지고 있대요. 사실 이 가게 앞에 맞은편 사장이 제보를 하면서 <laughs> 현직 더 많이 온다.
강남에 있는 유흥업소들 생활안전과에서 맨날 단속해요. 삼 개월 전에 이미 이 강남에 있는 업소들 다 쫙 돌아가지고 거기에서 판사와 정치인 이십 명 명단을 받았고 수사하려면 얼마든지 할 수가 있지. 민주당 입장에서도 지금 대선 전에 갑자기 그런 걸 터뜨려가지고 무슨 이득이 있어요. 지귀연 부장이 아무리 윤석열 재판을 한다 하더라도 유월 삼일 전에 뭐 결론이 나와요? 안 나오잖아요. 정권 바뀌고 난 다음에 하는 게 훨씬 안전하고 편하지. 조희대 청문회가 엉망진창으로 됐고 그때 사람들이 나오지 않으면서 저들은 저렇게 잘난 척하면서 법을 안 지키는가라는 걸 확인이 됐고 뭐 이제 여러 가지 등등이 있는 거잖아요.
지귀연 판사가 이렇게만 해명 안 했으면 대선 이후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았어요.
그렇지. 그랬, 그랬을 거예요. 그냥 조용히. 전국 법관회의도 이상하게 지금, 지금 돌아가고 있다고 지금 계속 나오잖아요. 그랬더니 나보고 사람들이 댓글로 야 너는 뭐 이상해졌다 욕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 진짜 답답하다. 홍사훈하고 똑같구나 이 사람들은. <laughs>
법원 분위기를 전했는데 사람들이 못 알아들어서 홍사훈 기자하고 똑같다고 한 거예요, 지금.
어.
사법부에 대한 비판이나 특검이나 청문회나 또는 제도적인 변화에 대해서 삼 정도만 찬성할 뿐 칠은 다 반대다.
그렇지. 다 반대였어.
민주당이 사법부 흔들어요. 자신들의 책임을 제도적으로 추궁을 해? 이거는 사법부의 독립을 해야 하는 거야 라고 하는 식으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김동진 부장이 오늘 심각하게 글을 썼어요.
거꾸로 가고 있어, 거꾸로.
연기해라 차라리. 김동진 부장이 야 너 이거 정치 개입이야.
지난번에 파기환송으로 왜 국민 선택권을 니들이 대신하려고 그래 해가지고 문제 제기를 했더니 정치하지 말라고 했더니 법관회의로 다시 정치를 하려고 하는 거야, 지금.
그렇죠. 그렇게 김동진 부장은 판단을 한 거예요.
사법부는 <laughs> 만들어진 법을 적용하는 곳입니다. 우리가 법을 지배하는 계층인데 니들은 그냥 선거 때 떨어지면 끝나는 거고 우리는 종신직인데 어딜 감히.
역사 철학을 공부하지 않아서 그래요. 사법부 독립은 왕이 가지고 있는 또는 권력자가 가지고 있는 권력으로부터 독립해서 국민의 인권을 지키고 국민들이 함부로 처벌받지 못하게 해라. 근데 사법부의 독립을 국민으로부터 독립해서 내 멋대로 법을 해석할 수 있는 권한이라고 생각하는 거죠.